2024년 5월 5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부패무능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권력 쟁취하자. 윤석열 타도하여 민중민주 세상 앞당기자. 윤석열은 우리 민중의 세금을 본인의 검찰 독재 권력을 연장하는 데에 들이붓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우리 민중을 위한다며 민생 토론회를 진행하는 데에 1회 평균 1억 4천만 원, 총액 19억 원이라는 세금을 사용했습니다. 14차례 민생 토론회 중 13차례는 총선 판세에 따라 급조한 행사입니다. 윤석열 취임 첫 해에는 용산 대통령실을 새로 짓고 대통령실 경호와 청와대 개방 비용에 수백억을 탕진했습니다. 취임 2년 차에는 외교에 힘쓰겠다는 핑계를 대며 정상 외교 예산 249억 원을 모두 쓰고 그 두 배의 비용을 추가 편성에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의 세금 사용 목적은 애시당초 검찰 독재 권력 연장이었으니 그 결과로 우리 민중 앞에 본인의 부패함을 증명했을 뿐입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취임 당시 본인의 공약대로 민생수석실을 폐지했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난 현재 총선 패배를 계기로 민심을 수렴하는 데에 미흡했다며 민생수석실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대학 후배이자 검찰 출신의 김주현을 민생수석 후보로 거론합니다. 민생수석실이 아닌 법무법인 윤석열이라는 표현이 적절할 만큼 민생수렴이 아닌 검찰 독재 권력 강화라는 속내가 훤히 보입니다. 윤석열의 이런 행보는 1979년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며 독재를 시작한 전두환과 군대 내 사조직 하나회를 떠올리게 합니다. 벌써 5월입니다. 꽃이 피고 잎새가 피는 5월은 항쟁의 역사를 되새겨보게 합니다. 1980년 5월에는 1980년 5월 광주에는 군사독재에 맞서 싸운 항쟁의 역사가 있습니다. 5월 광주는 6월 항쟁의 불씨가 되어 마침내 군사독재 전두환을 끌어내렸습니다.
우리 민중은 언제나 승리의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파쇼 독재 이승만과 군사 독재 전두환을 끌어내렸던 역사를 떠올리며 검찰 독재 윤석열을 타도하고 그 배후에 있는 미군을 철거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항쟁의 계절인 봄, 반윤석열, 반미항쟁의 총궐기에 진정한 민주주의의 봄을 맞이합시다. 민중민주당은 그 투쟁의 길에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투쟁!